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 일 토 일 분 경제. 일. 외국인 및 기관 매수세가 집중되어 삼 년 여섯 개월 만에 코스피 삼천선 돌파. 이. 달러 강세에도 불구하고 금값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 삼. 에스케이그룹이 에이더블유에스와 함께 울산의 대규모 AI 전용 데이터 센터 설립을 위해 약 칠조 원을 투자. 사. 고용노동부가 주 사 점 오 일 근무제 확산 및 근로시간 제도 전면 개편 방침을 국정기획위에 보고. 오. 마이크로소프트는 비용 절감을 위해 몇천 명의 직원을 구조조정하면서도 인공지능 핵심 분야에는 지속적으로 투자할 계획. 육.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 이후 유가가 칠백십일 퍼센트 폭등했으며 달러·금 강세, 항공주 미국 증시 급락 등의 영향. 칠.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 대해 추가 관세를 부과로 미중 캐나다 무역전쟁 심화. 팔. 로봇주는 제조, 서비스, 의료 등 산업 전반에서 에이아이와 함께 성장 중인 차세대 핵심 테마주. 구. 서울은 자산과 수요가 몰리는 ‘중심지 프리미엄’ 효과로 오르지만, 지방은 구조적 수요 부족과 공급 누적으로 가격이 정체되거나 하락. 십. 용산은 제이의 강남에 가장 가까우며, 판교는 자산과 삶의 질 측면에서 강력한 대안이고, 고덕 강동은 교통 개선 시 잠재력이 있는 후보지.